안녕하세요, 포모도로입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쇼바를 교체하려고 합니다. 포모도로가 2012년생인데 이제 중년기에 들어갔기도 하고 여기저기서 아프다고 아주 괴성을 지르는데요. 후드 쇼바와 트렁크 쇼바가 압이 많이 약해져서 손으로 끝까지 올려야 올라가기 때문에 예전부터 이거 교체해야겠구나 생각만 했는데 오늘 한번 교체를 해보려고 합니다. 수소문해보니 본넷 쇼바는 기아의 소울과 호환이 되고 트렁크 쇼바는 산타페 CM이랑 된다고 합니다. 원래는 volkswagen 정품 쇼바로 교체하려고 했는데 가격이 조금 더 비싸기도 하고 배송 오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집 바로 앞에 있는 현대모비스 대리점에서 쇼바를 가져와서 작업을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결국 여기도 부품이 없어서 주문을 하고 다음날 받아왔습니다. 아무튼 본넷 쇼바부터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본넷을 열었더니 보아빔이 밝혀주네요.
전기 먹는 도둑놈.
지금 쇼바 압의 상태를 보시면 가만히 있으면 내려가거나 하지는 않는데 손으로 끝까지 위로 밀어줘야 열리는 상태입니다. 계속 방치하다 보면 압이 풀려서 내려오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보시면 손으로 잡고 있는 게 아니라 위로 밀거나 아래로 툭툭 밀고 있는 중입니다. 특별한 공구는 필요 없고 양 끝에 고정되어 있는 고리만 벌려주면 되기 때문에 아주 간단한 작업입니다. 장우산을 꺼내서 후드가 내려오지 않게 고정을 하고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너무 많아. 빨리 해라 인간아.
날씨가 너무 추웠는데 3분도 채 걸리지 않는 작업이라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나약한 새끼.
교체가 끝났고요. 한번 얼마나 압이 잘 살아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교체 전이랑 큰 차이가 없어서 당황스러웠는데요. 쇼바가 불량인가 인터넷에 서칭해보니 카본 본넷과 같은 경량화시킨 본넷에 맞는 쇼바였습니다.
야이 멍청한 닌게나.
일반 본넷은 NF 소나타와 투스카니 쇼바를 사용한다고 하네요. 일단은 새 거라서 이전 것보다 압이 살아있을 거니까 추후에 정품으로 교체하던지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트렁크 쇼바는 대리점에서 다른 제품으로 발주를 넣어서 그냥 환불을 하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하였습니다. 물건이 오면 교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